어이구야. 어이구.
야경 1초 보고 그냥 지나갔어.
아, 좋다.
와, 어떻게 저렇게 먹지?
아, 뭐야 이게.
심지어 관광객들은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는 찐 로컬.
그래, 저런 데 가야 돼요.
와, 괜찮다.
올려, 올려.
아니, 회전초밥집이에요. 무슨 접시가.
회전초밥.
아이고. 태희 지금 약간 속상해한다. 내가 저기 껴있었으면.
와, 속이 다 시원하네.
아니, 그릇이 쌓여있어.
저 한 그릇만 더 먹어도 돼요?
이제 그만 먹자.
밥 주나요? 안 밥 주나요?
늘 밥 주는 날 알아줘.
오빠 얼마나 와봤어요?
나는 2018년도니까 거의 한 5년 만에 오네. 야, 정겹다. 이게 얼마만이야. 어?
저 이제 바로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야. 밥 먹으러, 야. 아, 너 도착하자. 역시 누가 히밥 아니랄까 봐.
147만.
저게 말이 안 돼요, 저게.
25개요?
저게 말이 안 돼요.
라면 25개를. Another죠, another. 말이 안 돼, 진짜.
와, 신기하다.
저는 맛있는 거면 됩니다.
지금 오빠 지금 홍콩 지금 20번째야. 20번 넘었어, 지금.
20번? 와.
내가 97년도에 처음 왔으니까.
저 96년생인데.
우와. 현타.
그런 얘기는 하지 마.
네.
<laughs> 나 되게 많이 와봤으니까.
아.
그럼 내가 오늘 홍콩에 대해서 너 완전 풀 가이드 해줄게. 깜짝 놀랄 준비 됐어? 너 홍콩 처음이잖아.
네. 너무 기대돼요, 진짜.
요번에 내가 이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가는 데들이 주로 이제 로컬 식당이 많거든?
완전 로컬, 완전 좋아.
좋지?
네, 완전.
로컬 식당. 근데 그 로컬 식당들이 여기는 신용카드가 잘 안 되는 데가 많아.
아이고.
현금 내지는 지금 우리가 요 카드를 구입해야 돼.
카드?
옥토퍼스 카드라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교통카드 같은 건데 우리나라 교통카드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이건 편의점도 쓸 수 있고 카페, 식당 이런 데 다 쓸 수 있어.
네. 아,
저거 알아놔야겠다.
어머니한테 가.
이게 $1,000야.
아. 오니캐시라고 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thank you. 자, 일단 호텔은 우리가 저기 택시를 타고 가자.
택시!
홍콩이 크게 세 개 섬으로 돼 있거든.
세 개?
홍콩섬, 그리고 란타우섬, 그리고 구룡반도. 크게 세 개, 구룡반도. 근데 우리 지금 호텔이 홍콩섬에 있어.
여기서 이걸 알아야 된다.
뭐야, 여기?
자, 여기 택시가 색깔별로 있어.
그렇네요.
공항에 색깔별로 택시들이 있거든요.
응.
빨간색 택시는 홍콩섬하고 구룡반도 가는 택시야.
아, 네.
그리고 초록색 택시는 홍콩 외곽 지역.
외곽.
그리고 파란색은 아까 란타우섬. 우리가 어디라고 했어, 숙소가?
홍콩섬.
그렇지. 그럼 우리는 무슨 색깔 택시?
네. 빨간색.
가자.
빨간색.
똑똑하네.
홍콩섬 갈 때 무조건 빨간 택시예요?
귀여워.
네.
다른 색깔은 다른 데를 못 간대요.
맞아요. 다른 지역을 못 갑니다.